일단 최근에 있는 주가 상승 부분과 그리고 서울 집값에 대한 흐름을 제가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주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코로나 때문에 폭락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경제적으로 우리나라가 고점, 전고점이었던 17년도 3분기쯤부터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있었던 코로나 사태로 인한 하락, 그리고 그거를 회복하려는 반동파동, 이런 식으로 지금 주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부동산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급변하는 모습을 보이진 않죠. 그래서 꾸준한 한 5, 6년 동안의 상승, 그리고 위에서 벌어지는 계속되는 힘싸움, 그리고 나서 지금은 약간의 하락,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부분을 봤을 때 제가 계속 상담드리면서 드렸던 그 말씀을 정리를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주가가 오른 부분들이 막대한 유동성들, 즉 돈이 전부 다 주식시장으로 빨려 들어갔기 때문에 오른 거지, 특히나 이제 개인 매수들의 그런 힘입어서 가격이 많이 올랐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돈의 흐름이 전부 다 주식으로 향해 있고, 이 흐름이 만약에 부동산으로 다시 들어오게 된다면 부동산 역시도 반등파동으로 굉장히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개인들이 부동산을 사기 위한 그 돈의 자금처가 어디서 나오느냐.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두 가지죠. 소득이 계속 높아지면서 돈이 많이 모이던가, 아니면 대출이 왕창 풀려가지고 모든 일반인들이 대출을 70%, 80% 받을 수 있다던가, 이 전제 조건 속에서 두 개 다 지금은 해당되지가 않아요. 소득이 급격하게 늘어난다? 전혀 아니죠. 그리고 대출이 계속 적극적으로 풀린다? 오히려 더 줄어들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볼 때 돈의 흐름이 부동산 시장으로 전격적으로 다시 쏠리기에는 상당히 여건이 어렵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 생각하신 것처럼 가격이 더 오를까 봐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다. 그리고 또 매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서두르실 필요는 있어 보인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부동산 시장이 절대로 급락하거나 바닥으로 간다거나 이런 일들은 단기간 내에 벌어질 수는 없어요. 자, 그래서 하반기에 대한 전망 살펴볼 거고요. 내일 오시면 개인적인 어떤 투자 방향에 대한 설정까지도 진행이 될 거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셔서 예약하셔서 세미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